네, 우리 네, 여기는요, <laughs> 아우, 아, 눈물 나. 아, 죄송합니다. 눈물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. 예, 이렇게 애기들인데 앞이 안 보여요. 예. 예, 그 애기들 앞으로 많이 도와줄 거예요. 예. 예. 예, 우리 사랑의 짜장 오종현 대표가 와서 도와주고 있어요. 예, 그럼 우리 이렇게 합시다. 오 대표님 빵을 저짝 고아원 한번 더 가볼까요?
네네네.
예, 예. 예. 네, 이 고아원요, 제가 앞으로, 예, 많이 도와줄 거예요. 예, ສະບາຍດີ. 예, 반찬이 얼마나 없냐면요, 딱 생선 한 마리에 밥 먹고 있어요. 아무 반찬 없어요. 예.
ນີ້ແມ່ນເດັກພິການ
예. 여기 원장님이에요. 예.
ບໍ່ໄດ້ຍິນ.
예. 예, 반찬이 없어요. 예, <laughs> ສະບາຍດີ. 예. 예, 반찬이 아무것도 없어요. 예. 예, 우리 애기들 좀 도와주세요. 예, 반찬이 하나도 없어요. 예, 한참 커야 할 애기들인데. 예. 예, 애기 보세요. 예, 생선 한 마리에 밥을 먹는데 이 애기들이 막 많이 커야 하잖아요. 예. 예. 예, 제가 여기 자주 올 거예요. 예, 자주 와서 우리 애기들 도와줄 거예요. 예. 애기들이요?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. 예. 아, 애기들이요? 봤더니, 예, 딱 밥하고요, 생선 한 마리씩 이린다. 예, 반찬이 없어요. 근데 얘네들 잘 먹어야 돼요. 왜냐면, 성장해야 할 애기니까요. 예, 라이스 그러면요, 라이스 첫짝 고아원 갈까요? 고아원 또 있어요? 예.
They baby 많아.
알아요. 근데 라이스 첫짝 고아원 또 가자고요. 예, 가요. 가요. 예, 예. 그러면
ໃຫ້ເພິ່ນຮ້ອງເພງບໍ່?
예. 예, 예, 우리 원장님이고요. 그 빵이 120개를 갖고 왔기 때문에 저쪽 고아원에 또 들릴 거예요. 예, 이 고아원을 돕고 싶은 사람 있으면요, 010-3376-4938, 010-3376-4938 카톡으로 연락 주면요, 제가 후원 계좌를 알려줄게요. 저희는 조계종, 태고종 같은 큰 불교 재단이라요. 그 기부금 영수증을 끊어줘요. 예, 기부금 영수 끊어주니까 얘네들 좀 도와주세요. 보세요. 우리 애기가 이렇게 반찬도 없이, 예, 반찬도 없이 이렇게 먹으면 기분이 좋겠어요? 예, 저 보세요. 얼마나 이 둘 애기는 눈도 안 보여요, 지금. 예, 눈도 안 보이는데 그냥 감각으로 지금 저렇게 먹고 있어요. 예, 눈물을 보이면 안 되는데 얼마나 지금 슬픈가. 예, 제가 스님이라 결혼을 안 해서 애기가 없는데 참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 예. 이 애기들 엄마 아빠도 없는데, 예, 지금 이렇게 죽을 때까지 앞이 안 보이는 장애로 살아야 하니까, 예, 얼마나 배고프겠어요. 이 밥 저 조금하고 이렇게 생선하고 먹는데, 네, 아, 눈물을 안 보여야죠, 절대로. 예. 이 애기들은 행복한데, 예, 네, 이 애기도 지금 눈이 안 보여요. 예, 눈이 안 보여가지고 감각으로만 먹고 있어요. 네. 아, 네, 여기 진짜 자주 올 거예요. 예, 눈이 아예 안 보여요, 앞에가. 예, 눈이 안 보여가지고요. 그냥 감각으로 먹고 있어요. 예, 도와줘야죠, 얘네들. 예, 다행히 애기들은요, 예, 눈이 보여요. 근데 다 고아들이에요. 예. 아, 이 애기들 진짜 잘 먹어야 하는데. 네. 보세요, 애기들. 예, 여기는 ສະບາຍດີ. 예, 여기는 말을 못해요. 예, 말을 못해요. 예, ສະບາຍດີ. 예, 아, 애기들 다 이쁘다. 예, 꼭 좀 도와주세요. 애기들, 이렇게, 예, 뭘 도와주고 싶냐면요. 예, 애기들 키도 크고 그러라고, 예, 우유를 좀 주고, 예, 우유요? 우유 매일 마실 수 있고, 예, 우유하고 그렇게 이제 맛있는 반찬 살 수 있도록 이 원장님한테, 예, 도와주고 싶어요. 예.
아, 세상에 라오스 온 지 3년 됐는데 아, 이렇게 마음이 아프게 본 건 처음이라. 네. 원래 우리 스님들이 눈물을 안 흘리는데 아, 너무 마음이 아파서 저 눈이 안 보이는 애기들이. 네. 네, 이 애기들 좀 꼭 도와주세요. 예, 저도 뭐 돕는데 우리 불교는 거의 기부가 안 오니까 엄청 힘들죠. 지금 여기 온 것도 며칠 전에 뜸뜸분이 자기 딸하고 왔는데 200불을 줬어요. 그래서 그 돈 가지고 바로 온 거예요. 예. 하여튼 여기에 자주 오고 싶어요. 예. 예, 시청해서 고맙고요. 이제 저는 저쪽 고아원으로 또 가야 돼요. 저쪽 고아원에 가서 다시 또 촬영할게요. 고맙습니다.